자, 형님들, 스웨인에게 좋은 소식이 생겼습니다. 두두두두두. 여기를 집중해 주십시오. 스웨인의 승률이 오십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소리 질러! 스웨인의 승률이 육십 퍼센트였는데 오십이 퍼센트로 변했습니다. 소리 질러. 자, 그리고 하나 더. 좋은 소식 하나 더. 좋은 소식 하나 더. 스웨인 원딜이 드디어 오 tier가 됐습니다. 우! Nice! Nice! 아, 나 진짜 스웨인으로 숟가락 까는 거 좀 역겨웠는데, 와, 나 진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 오 tier가 된 게 너무 좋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tier, 삼 tier bottom 스웨인 승률 일, 일 위 육십 퍼센트였고 카운터 챔피언에 거의 없었어요. 근데 베인, 징크스, 카이사가 잡혔고요. 승률이 오 tier까지 내려갔습니다. 이거는 좋은 소식입니다. 왜? 저는 항상 말했죠. 스크래치는 스웨인이 원딜이랑 서폿으로 쓰이는 걸 싫어한다. 스크래치는 무조건 mid나 top에서 쓰고 싶다 했죠. 자, 여러분들, 드디어 원딜 meta가 왔습니다. 더 이상 스웨인은 bottom에서 설 수 없게 됐습니다. mid나 top에서 사용하십시오. 제가 꼭 mid top 스웨인 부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원딜하기 역겨웠어요. 맨날 서포터랑 bottom 가는데 서포터가 못하면 져야 돼, bottom 라인전을. 어? 그래서 저는 역겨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bottom이. Bottom, bottom 스웨인 하는 거 역겨웠는데 드디어 오 tier가 됐기 때문에 이제 mid로 저는 갈 겁니다. 너무 달아요. 기분 너무 좋고요. Mid top 스웨인 템트리 제가 새로 개발해 왔습니다. 오늘 생방송에서 그 템트리 공개할 예정이고, 드디어 원딜 스웨인이 떡락하는 날이 오네요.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 스웨인은 원딜이나 서포 champ가 아닙니다. Mid champ입니다. 오케이? 얼마나 날먹을 한 거야 스웨인. 육십 퍼센트가 말이냐고요. 응? 아, 너무 좋아 진짜. 드디어 스웨인이 오 tier가 됐어. 나 이거 너무 기뻐 진짜로. 우! Nice! 후! 기모찌 하고요. 너무 달고요. 자, 스웨인 조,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좋았다.
Yeah, yeah, oh boy, I'm telling goodbye, I'm telling goodbye, yeah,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